칠 시리즈 구형이 한 대 있는데 그 차에서 내장재를 전부 옮겨 달고 그 차를 눌러버려서 두 대를 한 대로 만드는 이 차야, 이 차. 어? 엔진이 없어. 이렇게 끌고 가야 돼, 이렇게. 실내 내장재 뽑아서 저기로 옮겨 달면 내장재 자체가 재질이 달라. 여긴 천인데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. 고급차를 만들어 줄 거야, 내가. 메르카바에서 이 차를 나한테 넘긴 걸 후회하게 해줄 거야. 이거 부러져 가지고 고정이 안 돼. 그래서 주행하면 덜그럭. 얘도 옮겨 달 거야. 야, 이게 아, 이거 폼 난다. 선루프를 통째로 바꾼다면 이쪽으로 일을 너무 키웠어. 시작하지 말았어야 되는 일인데. 자, 올려보자고. 음, 됐다.